반갑습니다. 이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통화 살롱드레드 가는 중입니다. 하하. 이번 주에 태국 치앙마이로 해외여행을 가는데 더운 나라여가지고 깨벗고 다닐 심산이란 말이에요. 깨를 싹 할딱 벗고 뉴진스같이 긴 치렁치렁한 머리로 몸을 감싸는 그런 걸 지금 상상 중이어가지고 상당히 긴 머리를 붙이러 갑니다. 26인치를 붙이러 가요. 제 역대 붙여본 머리 중에서 제일 길 거예요 아마. 지금 제 머리가 많이 차분한데 많이 길렀죠? 지금 이 머리로도 충분히 긴 머리기는 한데 완전 긴 머리 하고 싶어가지고 색깔 상담은 사전에 미리 받고 왔고, 제 머리는 약간 반곱슬이어가지고 부푸는 머리이기는 한데 나이 들면서 유수분 부족해서 그런지 더 막 버석버석 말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는 제가 에어랩에 빗살 있는 거 있잖아요. 빗처럼 생긴 거. 그걸로 이렇게 빗어주듯이 모발을 좀 말려준 거여가지고 이렇게 쭉쭉 펴줬습니다. 오늘 예쁘게 화장도 했다고. 아, 이럴 때 선글라스를 써야 되는데. 히히. 두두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줬어. 젠틀몬스터 담부. 오늘이 첫 개시예요. 괜찮은데? 화장 지워져. 아! 벌써 묻었어. 전 그래서 지금 갈 거고 다행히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좀 일찍 여유있게 나와가지고 맛있는 것도 좀 사가고 그러고 싶었는데 요즘에 제가 좀 멍해요. 시간이 촉박하면은 사람 마음이 원래 급해지니까 더 빠리빠리 막 허둥지둥 움직여야 되는데 요즘에는 좀 놓아버린다 내가? 아, 시간이 촉박하네. 뭐 이래. 근데 막 원래 내 모습과 조금 달라졌다라고 우리 엄마한테 말만 하잖아? 너 임신한 거 아니니? 막 우리 엄마 맨날 그래. <laughs> 어? 토끼가 다산의 상징이라면서요? 올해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아들, 둘째는 딸을 갖고 싶습니다. 딱 짱구네 가족같이 개 한 마리에 오빠 하나, 여동생 하나, 봉미선과 신형만처럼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진짜 머리 많이 길렀다. 근데 레이어드컷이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가장 짧은 머리는 한 요 정도예요. 길이 차이가 꽤 많이 나죠.
24인치라고 하네요. 이게 26인치가 아니라.
아, 진짜? 그래? 그럼 이거보다 더 긴 게 26인치고?
머리
그렇군, 그렇군. 26인치 아님 24인치임.
<laughs> 진짜 대박이다. 뉴진스 할 수 있다.
와, 어때? 아니야, 지금은 디토지.
뉴진스 할 수 있어. 진짜. <laughs> 맞지, 맞지, 맞지.
나도 내가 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약간 나이 든 게 느껴져.
아니.
나도 그러기 싫거든?
아, 예.
네, 그렇게 돼버렸어.
좋아요.
24인치군요. 알겠습니다. 누가야, 너가 머리에? before after 빨리 찍어줘.
좋아요.
좋았어요.
좋아요.
요겁니다, 요겁니다. 누가 너가 머리 하려고 딱 데리고 있었어?
아, 언니한테도 진짜 좋은 냄새 나요.
고마워. 샤넬 꼬르망벨이야.
행복한 냄새. 좋은 정보. 약간 성공한 여자의 냄새가 나요.
어머!
<laughs> 아, 그래요?
비슷한 얘기 해줬어. 까놀레 먹고 싶다. 너 까놀레 먹을래?
저 짱 좋아요.
그지?
언니는 신년 계획이 있나요?
미리 세우긴 했는데 신년 계획 몰라. 생각보다 아영이처럼 커피를 끊겠다 이런 게 없네. 계획을 세우기는 했는데 누가한테서 온갖 냄새가 다 나.
아,
진짜 누가를 고용해줘. 나경이한테 맨날 그러는데 우리 회사 유일의 복지. 누가랑 맨날 같이 출근하니까 누가야.
그죠.
우리 회사 복지 강아지 데리고 출근해도 되고 부모님 모시고 출근해도 되고 어머니 모시고 와.
대박 좋아.
예.
<laughs>
거의 다 끝나간다.
대박.
와!
정말 길어. 진짜 길다.
와, 한 팩도 다 안 들어갔다니.
음.
오, 어떡하냐?
치앙마이에서 이제 계속 머리만 말려.
맞아. 어휴, 치앙마이에서 그 태국 사람들이 나보고 뉴진스? 자꾸 그러면 어떡해?
그럴지도.
막 민지? 혜인? 뭐 그럼 어떡해? 아, 쏘리.
그럴지도.
<laughs> 시원하게 댓글에다가 한 번씩 달아주십시오. 엿먹어 이승인. <laughs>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가 머리를 길게 붙이면서 앞머리가 있었던 적이 있으니까 그때 난 이미 그거 해봐서 안 어울린다라는 거 알아 라고 마음을 접으려고 했는데 어제 내가 올렸었던 붙임머리 영상을 싹 봤다?
아. 음,
근데 그때 되게 <laughs> 이상한 토피뱅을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이런.
한 요만큼만 있는 거를 이렇게 토피뱅을 잘라갖고 너무 이상한 거야. 약간 나 옛날에 이렇게 길게 해줬었을 때는 그냥 검은색 머리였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확실히 검은 머리가 안 어울리긴 한가 봐. 아, 근데 뿌염하기 귀찮고 두피 상하고.
음. 그럼 거의 주기가 한 한 달 정도 주기로 가나요?
한 달 반?
한 달 반?
응.
진짜 자주 가긴 하네.
그지. 그치만 예쁘긴 한걸? 너무 예쁜걸?
예쁜 건 참아야지.
나한테는 이 초코 브라운이 너무 잘 어울려.
음.
나 딱 들었었을 때는 아영이 너 머리 보고 아, 까만 머리 이쁘다, 회색 머리 예쁘다 그랬는데.
그런가요? 까만 머리 안 돼요. 갈색 머리. 저는 이 갈색 머리 못해요. 갑자기 머리를 대버리면은 촌스러워져 버려가지고 이 갈색 머리 진짜 안 어울려요.
그래. 아영이도 퍼스널 컬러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언니는 완전 확실하게 해보신 거였죠? 언니가 간 곳은 좋았나요?
좋았어. 먼지나방 스튜디오라고.
먼지나방?
근데 거기는 아예 나한테 실용적으로 잘 어울리는 파운데이션 제품이랑 호수도 알려주시고 좋았어.
음.
괜찮았어. 먼지나방 스튜디오에서 가을 딥 웜이라고 했지. 너무 완연한 가을이어서 진짜 가시가 앙상한 겨울을 앞두고 있는 너무 완연한 가을이어서 겨울 라이트색도 조금 걸쳐서 어울리는 게 있대.
음. 그래가지고 그 검은 머리에 새빨간 립이 잘 어울렸던 거구나.
너무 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그게 진짜 잘 어울렸어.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나를 많이 봄, 웜으로 아는 게 내가 그게 화장을 해쳐 싸서 <laughs> 봄 웜이고 싶었어.
음. 네.
나 그래가지고 퍼스널 컬러 받고 와가지고 겁나 크게 상심했었거든. 나한테 막 어울리는 색깔 찰떡이라고 막 이렇게 립 제품이랑 추천해주셨는데 헉, 너무 싫은 거야.
음.
그래갖고 상심 그랬지. 근데 도움은 됐어.
그리고 누가 여러 번 와서 더 편안한 것 같아.
지금 한 팩이 다 안 들어갔어요. 한번 보겠어요.
오, 올 대박! 길이 연장을 했는데 한 팩이 안 들어가? 대박이네. 누가 잠깐만 내려가 보면 안 될까?
내려가봐.
미안해.
내려가봐, 내려가봐.
자는데 내 강아지 미안해. 내려가 마.
너무 폭 안겨있다, 진짜.
가. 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조금 부족한 부분 넣어드릴게요. 봤을 때.
겉에를 넣을까 말까? 위에를. 여기를 좀 넣을까?
조금 더 넣을까요?
여기를? 오이씨, 진짜 길다. 24인치. 어휴, 우리 곰돌이 잠 안 자고 그만 자라. 왜 이렇게 잠을 많이 자냐? 한숨도 못 자는 사람 같이. 오, 야리네. 오, 나 겁나 야리네. <laughs> 무거워.
오, 귀여워.
내 포카 중에서 아주 작은 개랍니다.
진짜.
<laughs> 오, 한 팩. 옛날에 길이 연장한다고 했을 때 진짜 무시무시하게 들어갔었는데.
진짜 한 수족 한 세네 번 들어갔던 것 같은데. 와.
예. 누가 미안해, 내려갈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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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내 강아지. 야. 한번 봅시다. 머리를 한번 흔들어도 보고. 아!
폴댄스다, 폴댄스다. 혜인 아니야, 혜인?
제일 어린 친구 아니야, 심지어?
대박, 대박.
그 친구 중학생 아니야?
<laughs>
아, 한번 서보겠습니다.
좋아요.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사진, 사진.
오, 오, 오! 정말 티가 안 나는걸?
그쵸? 티 안 나죠?
야!
그쵸?
어? 진짜 안 난다. 왜 이래?
이래서 머리가 좀 어느 정도 길어야지 좀 자연스럽게 레이어드 느낌이라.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아무리 나한테 머리 많이 길렀다, 이제 안 붙여도 되겠다 하긴 했지만 나한테 애매한 길이었어. 왜냐면 난 진짜 긴 길이를 겪어본 애잖아. 내 길이로. 이게 진짜 긴 머리지.
사진을 찍어봅시다.
그럽시다.
너무 예뻐. 오, 이쯤. 이쯤. 이뻐, 예뻐. 혜인이다, 혜인이다.
우와! 오, 오!
그래서 여기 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요즘 사람 같아. 우와! 저요? <laughs> 결혼했는데요.
아주, 아주 예쁘다, 아주 예쁘다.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